안녕하십니까. 미용예술학 박사 박상구입니다. 자, 오늘은 스타일이 미디움에서 semi-long 길인데요. 그래서 보통 앞이 살짝 올라가는 라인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좌우의 밸런스겠죠. 그러면서 가파른 라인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완만한 라인도 또 편안한 여성적인 스타일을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역별로 라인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는데, 특히 라인 중에 완만한 라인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서 두상의 둥근과 곡면을 이용해서 어, 라인을 어떻게 완만한 라인이 만들어지는지 자, 학습을 하면서 살롱 현장에서 많은 응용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작업에 들어가겠는데요. 먼저 이제 센터 parting 나눠 놓고요. 자, 섹션 한번 볼까요? 예. Ear back blocking, 그 다음에 두상의 평면 곡면을 활용했죠. 자, 평면에서 곡면 들어가서 백사이드 부분 만들었고, 자, 뒤쪽에는, 뒤쪽에도 평면, 곡면 급해서 쓰리 섹션, 자, 사이드도 다시, 예, 이렇게 들어갔죠. 그래서 항상 섹션 뜰 때는 막 뜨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가 있어요. 그런 의미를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겠고요. 그래서 이미지 길이는 한 요 정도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요 정도지만 때로는 또 길게 갈 수도 있고요. 때로는 또 보브 느낌처럼 짧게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디움과 semi-long 중간이니까 한 요 정도 라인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들어가는데, 자, 순양에 따라 얘를, 자, 하나, 둘, 셋, 네 개로도 자를 수도 있고, 한 번에 자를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나눠서 한 두 개 정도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두 개 정도로 나눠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항상 고개는, 예, 목이랑 평안한 상태에서, 자, 그 다음 우리가 이미지 라인 그린 게 한 요 정도죠. 예, 그 길이 맞춰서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square line 생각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finger로도 자르고 다 또 scissor comb으로도 또 이렇게 자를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under section은 자, 이렇게 해서 square line으로 해서 이렇게 체크했었을 때 이러한 라인이 떨어지죠. 자, 그 다음도요, 또 숱이 많다 그러면은 이렇게 또 나눠서 들어가기도 하고요. 또 한 번에 당기기도 하고, 지금 또 나눠 놓을게요. 자, 그래서 손으로 잡고 자르기도 하고, 자, 그대로 scissor comb으로, 자, 그대로 빗질 평행으로, 자, 이렇게 시각적인 효과로 항상 확인하면서요. 자, 그 다음도 그대로. 자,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 여러분들? 예, square line이 딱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middle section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middle section도 또 숱이 많으면은 또 이렇게 나눠서 그대로 또 들어가도 되고요. 자, 그대로. 빗질은 어때요? 스트레이트 빗질이죠? 예. 다시 또, 자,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 섹션도 그대로 섹션의 평행, parallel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전문 용어로. 자, scissor comb으로. 자, 이렇게 했더니, 자, middle section까지 예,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over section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over section도 자, 첫 번째 패널에 맞춰서 예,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쉽게 자르는 것 같아도요, 많이 연습을 해서 편안하게 자르는 연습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over section까지 square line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이제 back side 들어갔을 땐 고개를 세우고요. 자, 그대로 스트레이트 빗질에서 지금 nape side corner point 모발이 보이죠? 예, 얘도 한 번에 잘라도 좋고, 또 우리가 숱이 많다 보이면 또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도 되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도 좋고, 한 번에 내려도 좋고, 예, 또 세 번에 나눠도 좋고, 예, 그대로 스트레이트 빗질, nape side corner point, 자, 가이드를 해서 그대로 일자 라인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round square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단도 계속 연결해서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그랬더니 자, 이 부분까지 된 모습이고요. 자, 곧바로 자, 사이드도 자, 귀 앞까지, 자, 귀 앞부분 있죠? 그대로 스트레이트 빗질해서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들어간 상태에서 살짝 앞이 올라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그대로 스트레이트 하면서, 자, 얘가 가이드죠? 그대로 이렇게 자르면 일자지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올라갈 정도로 이렇게 해주니까 어때요? 살짝 올라가는 이사도라 라인이 나오죠, 여러분들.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그대로 스트레이트 빗질에서 nape side corner point가 가이드라인이 돼서 그대로 자, 스퀘어로 자릅니다. 네. 자, 그 다음도요. 자, 그대로 스트레이트 빗질해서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부분. 자, 영역을 잘 찾아야죠. 스트레이트 빗질하고, 자, 귀 앞에, 자, 요 부분이죠? 예, 여기서는 살짝 올라오는, 올라간다고 그랬죠? 자, 여기까지는 그대로 스트레이트. 그쵸. 자, 그 다음요. 얘는 그대로 잡고, 자, 이렇게 하면 일자지만 손가락 한 마디 정도랬죠? 그대로, 자, 이렇게 올려줍니다. 요 자세죠. 네. 자, 그랬더니 이제 중요한 거는 많은 연습을 해서, 자, 얘가 밸런스가 딱, 여러분들 어때요? 그쵸? 동일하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아웃라인, 귀 앞에서 살짝 올라가는 이사도라 라인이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아웃라인이 끝났고요. 자, 좀 층을 살짝만 넣을 거예요. 예, 들어간 듯 만 듯하게. 그래서 뒤쪽은요, 자, pivot 섹션 떠가지고요, round shape을 만들 거예요. 자, 자, 그대로 백삼십오 도 쭉 들어 올려서 요 정도만 들어갈 거예요. 요 정도만. 자, 그 다음도 삼각형 섹션 떠서, 자, 요 부분만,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해서 백삼십오 도 해서 레이어 살짝만. 그 다음도요. 자, 요 자세로 또 들어가도 좋고요. 또 요 자세로 들어가도 좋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레이어를 첨가해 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쪽에 레이어를 살짝 넣고, 자, 뒤쪽에 층 보면요. 자, 여기 내려서 여기를 이렇게 내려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층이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첨가된 거예요. 예. 그렇게 들어갔고요. 자, 사이드에서는 버티컬 섹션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서 가이드가 뒤에서 와서 그대로 백삼십오 도 그대로 on the base 들어올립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이렇게 살짝, 밑에는 그러고 위에만 레이어가 살짝 첨가된 스타일이죠. 자, 그 다음도요. 자, 그대로 예. 자, 연결. 앞쪽은 그냥 체크 커트만 들어갑니다. 이미 이사도라로 잘랐기 때문에 앞쪽에 라인이 나오지 않겠죠. 자, 반대편도. 자, 그대로 백삼십오 도 들어 올려서. 자, 또 반 버리고 반 가져오고. 그래서 항상 섹션이 균일해야 되고, 자, 이쪽이 세 개 떴으면 이쪽도 세 개, 이쪽이 네 개 떴으면 이쪽도 네 개, 이렇게 했을 때 비율적으로 대칭이 맞아요. 그래서 이쪽은 세 개 떴는데 이쪽은 네 개 뜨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비율적으로 틀려지겠죠. 그런 점도 생각을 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백삼십오 도 들어올렸으니까 백팔십 도 좀 코너가 나오겠죠. 그래서 자, 이 부분 자, 백팔십 도 들어 올려서 요 코너 부분만 살짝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예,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자연스럽게 드라이 한 다음에 다시 refine, 다시 쉐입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아웃라인 자연스럽게 이제 드라이한 모습이에요. 층도 위에만 살짝 넣으니까 어때요? 들어간 둥 만둥하죠? 자, 그렇게 해놓고, 자, 모발 끝에 살짝 뉘앙스만 줄게요. 그래서 모발 끝에 살짝 depointing만, 예, 요 정도 느낌 나오게끔. 자, 자, 요 정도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예. 살짝만요. 예. 항상 자르면서도 질감 처리하면서도 이렇게 형태 봐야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하니까 훨씬 어때요? 소프트해졌죠. 그러면서도 많이 숱이 제거되는 것도 아니고. 자, 끝 모발만 살짝 정리해 주는 거예요. 끝에만. 자, 항상 하고 나서는 한번 봐주고요. 오케이. 그 다음 단도 살짝만요. 예. 또 형태 봐주고요. 자, 그 다음 단도요. 자, 살짝 또 봐주고요. 예, 살짝씩만, 예, 이렇게 보면서. 자, 윗부분. 자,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깔끔하죠? 자, 그 다음도요. 자, 살짝. 그러니까 많이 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살짝 느낌만 준다는 개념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섹션 조금씩 나눠서요. 섬세하게. 자, 자, 오버 섹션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자, 요 부분도 살짝, 자, 라인만 살짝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항상 보면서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살짝 depointing을 넣었더니 모발 끝이 어때요? 예, 약간 부드러워졌어요. 한 요 정도까지만. 그래서 우리가 펌 같은 경우, 경우 자, 커트를 하고 나서 뭔가 이미지 셋이 나려면 우리가 웨이브 같은 경우를 만들 때는 펌을 쓰죠. 펌을 할 때도 끝이 좀 너무 무거우면은 끝에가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랬을 때 살짝 이렇게 depointing을 넣어주세요. 예, 그러면서 클래식하면서도 모발 끝에 살짝 뉘앙스를 줄 때 지금처럼 모발 끝에 depointing을 넣는 게 굉장히 어때요? 효율적이죠. 펌할 때도. 그러면서 무거우면서도 완만하게 올라가는 라인은 항상 어때요? 질감도 완만 많이 넣지 않고 적당히 어느 정도만. 그래서 너무 질감이 많이 들어가면 형태가 파괴돼요. 물론 어떤 시대에는 가벼운 머리가 유행할 때 또 느낌이 틀리겠지만, 그래서 항상 그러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작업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자, 오늘 커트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면 지금 라인을 오렸지만 이 라인 컨트롤이 눈에는 쉽게 보이지만 막상 하게 되면 어때요? 잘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부단한, 어, 고도의 훈련이 필요한 거죠. 예. 그래서 고도의 훈련이라는 거는 꾸준히 라인 연습을 하라는 얘기죠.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라인이 내 눈앞에 막 이렇게 아른아른 거릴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를 했을 때 살롱 워크에서 어떠한 라인이든지 오릴 수 있는 힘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